오늘은 마태복음 4장 1절로 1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님의 능력을 닮는 사람들, 주님의 능력을 닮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운동 경기의 경우 지는 것은 쉽고 간단합니다. 실력이 모자라거나 지기로 마음을 먹으면 쉽게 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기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지요. 승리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갖췄을 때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영적 싸움의 경우 두 가지를 이기기 힘든 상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 자신이 제일로 힘듭니다. 가끔 담배를 끊고 싶은데 담배를 끊을 수 있는 묘안을 가르쳐 달라는 상담을 해오는 분들이 심상치 않게 계십니다. 저 자신이 담배를 피워본 일도 없고 끊어본 경험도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묘안이나 묘책을 선뜻 가르쳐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담배를 피우는 본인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해답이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본인이 안 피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쉽게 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와의 싸움인데 그 싸움에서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 자기를 부인하고 주를 따르는 데 있는 것인데 내 습관을 이기고 고집을 꺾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것인가 하는 것을 모든 사람의 공통된 인식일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와의 싸움에 실패하면 성공도 신앙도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마귀입니다. 우리가 마귀와 싸워서 이기기 어려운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영이기 때문에 주먹으로 때려 눕힐 수도 없고 몽둥이로 잡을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엄청난 공격력과 파괴력과 유혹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위장이 능숙하기 때문입니다. 천사인지 마귀인지 성령의 역사인지 마귀의 역사인지 그 부분이 모호하도록 철저하게 위장하기 때문에 분별이 어렵고 싸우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 집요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포기하거나 물러서지 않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마귀는 베드로를 넘어뜨렸고 예수님을 시험했고 오늘도 우리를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끈질긴 집요심과 교묘하기가 짝이 없지요. 그러나 본문의 경우 주님은 그토록 끈질기고 집요한 마귀의 시험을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물리치셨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주님이 승자이고 능력의 주님이시라는 증거라는 것이죠. 주경학자들은 마귀가 예수님의 일생 동안 세 번 시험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탄생 시 헤롯을 통하여서였고, 두 번째는 공생애 직전 광야의 시험이었고, 세 번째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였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모든 시험을 다 이기셨습니다. 본문의 경우 평범한 유혹이나 시험이었다면 그 승리가 높이 평가될 이유가 없겠지만은 가장 힘든 시험을 이기셨기에 그 승리가 값지고 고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닮아야 된다는 거죠. 닮는다는 것은요, 우리가 노력 없이는 닮을 수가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도 평탄하게 살 수만은 있도록 하지 않습니다. 왜? 마귀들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려고 하면 더 강하게 마귀 역사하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오늘도 주님의 능력을 닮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가지의 시험과 승리의 원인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육체적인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험은 40일을 금식하신 직후에 일어났다는 것이죠. 본문 2절을 보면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고 했습니다. 배부른 사람들에게는 먹는 것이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배고픈 사람에게는 가장 심각한 것이 먹는 문제라는 것이죠. 사회심리학자인 에브라햄 모슬리는 인간의 기본 욕구의 단계를 5 단계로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적 욕구의 단계입니다. 음식, 주거, 성은 기본적인 욕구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보장에 관한 욕구입니다. 먹는 문제가 해결되면 안전 추구나 보장 등에 대한 욕구가 일어나게 된답니다. 이 단계에서 사람들은 보안 장치도 하고 가스총도 휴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는 사회활동에 대한 욕구입니다. 조직이나 단체에 소속되고 자기를 실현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자기 평가에 대한 욕구입니다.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고 실현하고 싶은 욕구의 단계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입고 먹고 쓰고 배설하는 것이 인간의 가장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욕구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40일 금식으로 줄이셨습니다. 그때 마귀는 너 배고프지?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하며 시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시험을 이겼다는 것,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신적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 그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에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해줄 것이다. 사람 누구에게나 있는 정신적 공명심, 명예심을 부추겨 시험을 걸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마귀 시험은 예수님의 명예를 높여 백성의 인기를 모아 보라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도 물리치셨습니다. 여러분, 연예인 또 마이클 잭슨 그런 사람은 돈도 많았는데 행복했을까요? 나는 그런 사람들 하나도 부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회떡칠할 것 같은 얼굴, 초췌해 보이는 표정, 억지로 짓는 미소, 그 모두 정신적 고통을 헤매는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고는 합니다. 요즘에 한국 기사를 보면은 대통령이 지금 그 청와대로 들어가지 않고 용산으로 갔는데요. 그 주위의 길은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완전히 먹통이 된대요.
예. 길이 막혀서 그 서민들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요, 참 그 사람을 이렇게 볼 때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가 출근할 때 얼마나 그 많은 시민들이 고통을 받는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꼭 이 대통령은요, 만나려면 술집에서 만나자고 한대요. 민주당하고 만나는 것도 어떤 갈비집에서 회동을 하기로 하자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내가 기도하면서 깨달은 것은 뭐냐면 정치를 정자도 모르는 사람에게 대통령을 뽑아준 사람들은 누구인지 참 안타까워요. 한국이 어떻게 될 것인지. 청와대를 그렇게 멋있게 했는데 어떤 스님은 청와대에 귀신이 많단대요. 여러분, 귀신은요, 하나님의 능력은 귀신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를 무서워서 두려워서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어제는 잠깐 어느 기사를 봤어요. 예수 믿는 사람의 최고 명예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사함 받고 영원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린 최고의 명예와 정신적 풍요를 소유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자긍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내 인생에서 성공한 것은 뭐냐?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되었고요. 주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믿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요즘에 매실을 선 이제 오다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대기자 명단을 받는데 지금도 몇백 명 돼서 이제 더 이상은 못 받을 것 같아요. 왜? 모자랄 것 같으니까. 모자라서 못 주겠다고 하면은 또 목사가 거짓말이나 한다고 그러는 것 같아서 하나님에게 저는 기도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감당할 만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와 명철 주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매실이 올해도 많이 모자랄 것 같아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하고요. 그냥 지금 따서 팔으면 9불 99전에 파는데 저는 7불에 껍질 솜털이 벗어지고 연그른 후에 공급하려고 그래요. 가격이 싸게 팔더라도. 왜 그러냐면 지금도 앞으로 한 달을 예를 들어서 더 기르려면 수도세가 한 달치 500불 양쪽에 해서 1000불은 나가야 돼요. 그래도 그것을 나는 감수하고도 소비자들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매실이 되기를 원한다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내가 얻었거나 소유한 그 자리와 명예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유익을 위해서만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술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한다라면 그게 정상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겠느냐 그거예요. 안타까워요. 우리가 유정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또 깨달아요. 예. 술 안 먹고 맑은 정신으로. 그렇다고 해서 그 대통령 부인이 제대로 된 컨트롤을 할 수 있느냐. 그 대통령이 술잔을 들고 술을 마시려고 하니까 눈으로 욕을 하는 것 같이 눈을 막 부릅뜨니까 술잔을 딱 놓더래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그 와이프를 제일로 무서워하니까 와이프가 바로 지도를 해야 하지 않겠어요? 컨트롤을 해줘야 않겠어요? 그것이 제대로 된 내조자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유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올바로 가도록. 지금 전 세계에서는요, 총기 난사 사건, 전쟁 사건, 얼마나 사건들이 많이 나는지 몰라요. 이 미국에도 총으로 엄청 많이 죽었어요. 지금 또. 이게 무엇이냐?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기 때문에 기도 없이는 살 수가 없다라는 것을 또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등한 사람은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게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의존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정신적 시험을 이겨내셨어요, 예수님도. 지금 요즘에 우리가 이 정신적 시험일 때다라는 것을 깨달아요. 예, 전염병으로 고통받고 지금은 뭐 코로나가 없어졌다고 한국은 난리 속인데 없어지지 않았어요. 이 미국은 더 지금 확진자가 생겨서요, 마스크를 다시 쓰고 다녀라. 그런데 여기 다녀보면요, 마스크 쓴 사람 없어요. 아시안인들만 마스크 썼어요. 마스크 쓰는 것은요, 나 자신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쓰는 것이지 누구를 위해서 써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정말로 기도해야 돼요. 코로나가 물러나가야 되겠고요. 여러분, 전쟁이 종식되어야 되겠고요. 이 악한 세상이 잠잠해지기를 원해요. 요즘에 저는 다른 방송은 안 봐도 뉴스하고 사건 반장은 보는데요. 사건 반장을 보면은 정말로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주로 한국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얘기하는데요. 안타까워요. 내가 한국에 있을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이런 생각이 자꾸 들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가 활성화가 되고 기독교가 더 성장하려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 세계 나라가 안정되는 모습이 되어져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영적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마귀는 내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고 했고, 주님은 사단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일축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기셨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2장 31절 보면 마귀를 이 세상에 임금이라고 했고, 에베소서 2장 2절 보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단의 권세나 힘은 병원한 것이 아니지요. 로마서 13장 1절 보면 권세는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마귀가 결박당하고 무저갱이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마귀 시험은 나와 타협하자, 그리고 필요한 것을 적당한 선에서 가져라는 것입니다. 너의 힘도 필요하지 않느냐? 나와 타협하고 내게 굴복하고 그 힘을 가져다가 선교에 쓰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목적도 방법도 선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나쁜 방법으로 번 돈으로 선교할 수 없습니다. 사기친 돈으로 교회 지을 수를 없습니다. 도둑질해서 모은 돈으로 선교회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두가 사단의 발상이고 유혹하며 방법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목적만 좋으면 수단 방법은 어떻든 상관이 없다는 가치관 때문에 오염되어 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사단아 물러가라고 명령하셨고, 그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말씀으로 시험을 물리쳤다는 것이죠. 시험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아담도 시험을 받았고 예수님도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시험에 넘어졌고 예수님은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시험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이기느냐 못 이기느냐가 문제입니다. 누가 이깁니까? 주님 편에 붙어있는 사람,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 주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사람은 분명히 이깁니다. 요즘에 수십 년간 맡겼던 CPA의 잘못으로 우리가 교회 기도원을 건물을 정리를 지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이전트가 이 IRS하고 이 카운티하고 계속 전화를 한 번 하면 한낮을 내두고 한대요. 너무 미안해요. 죄송해요. 제가 너무 그런 것에 모르고 그 장로이니까 어느니 알아서 잘 해주겠느냐라고 믿고 맡겼던 결과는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팔리는 것도 하나님 뜻이요, 안 팔리는 것도 하나님 뜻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것을 사라 해서 샀는데 지금 많이 손해를 봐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가 거기에 뭐 돈을 목적으로 삼고 막 이것을 정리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더 이상 못하겠어요. 예. 어제 이틀 동안 매실 장아찌를 한 100파운이면은 한국으로는 50kg를 일일이 쪼개는데요. 그거 쪼개고 나서는 나는 어깨쪽이 무너났고요. 사모님은 허리가 요통으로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해요. 예배 마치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힘들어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실 주문을 해가지고 파운드에 얼마씩 가요? 그래서 작년에 6파운드인데 저 6불인데 올해는 7불, 1불 더 받아야 되겠어요. 인불을 못 구해요. 매실 딸 일꾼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다른 물가는 35%, 40% 올렸는데 매실은 6불 가던 것 1불 올려서 몇 프로 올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비싸다는 거예요. 비싸면 싼 곳에 가서 사세요. 왜냐하면 지금 따서 파는 매실하고 한 달 후에 따서 파는 매실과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효소도 많이 나오지만 구연산이 14배가 높다고 연구 보고가 나왔어요. 저는 돈을 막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건강식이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 준비하는 어머니들에게 팁을 드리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하고 이제 매실 딸 때는 전화 와서 매실 살라고요. 물론 그때 가서는 아무나 줄 수가 없어요. 지금 명단에 기록된 분들만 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집니까? 자기만 믿는 사람, 주님을 과소평가하는 사람, 그래서 힘없는 사람이 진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내가 자신은 힘이 없지만 우리의 안에 계시는 하나님, 성령은 힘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죽은 자도 살리시고요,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는 최고의 영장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우리는 안 될 수가 없어요. 네, 못하는 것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기면 어떻게 될까요? 천사가 수종들고 영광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지면은 마귀의 종이 되어서 한평생 마귀를 섬기다 함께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 시험을 물리칩시다. 사단아 물러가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됩시다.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모든 경우에 나에게 당면해 있는 문제들을 하나님에게 고백하고자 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그럴 때 승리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 고통과 괴로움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만 붙잡으면 승리의 계가를 허락하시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으로 이겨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주님의 능력을 닮은 사람들이라는 말씀을 상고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는 우리와 동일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닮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 세계적으로 고통 속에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고통스럽고 전쟁 때문에 고통스럽고 총기 난사 때문에 고통스럽고 또 음주 때문에 고통스럽습니다. 이 고통 속에서 주님께서 건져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대통령도 생각을 바꾸게 허락하시고 계획을 바꾸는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이 정치를 잘해야 내 형제 내 이웃들이 편안하게 삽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일곱 가정 주님이 기억하여 주셔서 자녀들 위해 축복하여 주시고 사업 위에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으로 인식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렌지 카운티의 조권사님 가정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사오니 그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고 속행하여 주시옵소서. 8630도 하나님 뜻대로, 우리는 정리되는 것이 우리의 뜻입니다. 하나님 뜻과 우리의 뜻이 일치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법적으로 묶여있는 것 하나님의 능력으로 풀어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집 자녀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계획은 사람이 한달지라도 역사하시는 이는 여호와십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일들이 기도 제목들이 잘 풀어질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